오늘 우리가 읽은 히브리서 말씀은 예수님을 따르다가 맞이하게 되는, 직면하게 되는 여러 가지 어려움 때문에 신앙을 포기하고 믿음을 포기하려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다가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핍박이 찾아옵니다. 기대했던 일들이 성취되지 않습니다. 그럴 때에는 아, 내가 헛믿었구나. 믿는 대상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바꾸는 것이죠. 아, 이제 그러면 내 힘으로 해봐야지. 그렇지 않으면 다른 신을, 다른 헛된 것을 어, 섬기며 살아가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힘주어서 외치고 있습니다. 믿음의 성도들이여, 우리 흔들리지 맙시다. 우리에게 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시다. 끝까지 바라봅시다. 그는 우리의 어려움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분 앞에 나아갑시다 라고 외치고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특별히 성찬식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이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붙드는 그 신앙이 더 확고하고 더 단단하여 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는 그리스도가 우리의 대제사장, 대제사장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이 장에서도 삼 장에서도 반복되어 말씀합니다. 이 장 십칠 절에서 예수께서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말씀합니다. 또한 삼 장 일 절 말씀에서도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도전합니다. 여기 대제사장 단어 표현처럼 모든 제사장들 중에서 대표 제사장입니다. 그런데 대제사장도 위대한데 십사 절 말씀에 보면 큰 대제사장이라고 예수님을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 큰이라는 단어는 크기가 크다라는 의미를 넘어서서 질적으로 탁월하며 능력에 있어서 훨씬 우위에 있는 우월하신 그런 의미입니다. 비교할 수 없는 대제사장이라는 의미입니다. 일 년에 한 번 속죄일이 되면 이 사람 대제사장은 온 백성의 죄를 대신하여 아무도 들어갈 수 없는 거룩한 지성소에 들어갑니다. 그곳에서 대제사장은 하나님 앞에서 속죄소에 피를 뿌리며 백성들의 죄를 대신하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 이런 사람 대제사장보다도 더 큰, 더 우월하신, 탁월하신 대제사장이 우리에게 계시다는 것입니다. 사람 대제사장으로도 어마어마한 직분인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대 모든 이스라엘의 대제사장보다도 탁월하시며 우월하시며, 아니 도저히 비교할 수 없는 큰 대제사장이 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러므로 우리가 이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오늘 이 큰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 우리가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께 내 죄를 고백할 때에 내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받으시고 그 죄를 십자가에서 해결하신 이 예수 그리스도 굳게 붙드는 한 사람 한 사람, 한 성도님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자, 그런데 큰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은 그런 위대하시고 우월하시고 누구와도 비교하실 수 없는 그분이 우리에게는 어떤 분이십니까? 십오 절 말씀, 우리에게 어떤 분이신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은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대제사장이신, 큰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첫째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십니다. 인간적인 연약함을 이해하시고 그 연약함을 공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요즘에 공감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워낙 소통이 중요한 시대라서 누가 얼마나 상대를 공감하고 경청하느냐가 중요한 시대입니다. 그런데 이 공감이라고 하는 것은 주로 심리적인 공감입니다. 정서적인 공감이죠. 상대의 마음, 감정, 상대가 하고 있는 생각, 그것을 읽는 것이죠. 예를 들어 본다면 가족도 없는데 다리가 완전히 다 마비가 돼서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길바닥에 앉아서 동전통을 두고 하루하루 살아갈 것을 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내 앞에 있다라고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그분을 향해서 무엇을, 무엇을 말할 수 있겠습니까? 얼마나 힘드십니까? 기운 내시기 바랍니다. 그런 말이겠죠. 딱한 사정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릴 수도 있겠습니다. 내 호주머니에 있는 돈을 털어서 뭐 줄 수 있겠죠. 그것이 아마 최고의 공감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시는 동정함은 이런 심리적인 공감, 일시적인 동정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하심은 우리의 연약함 속으로, 이 고통 속으로 들어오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연약함과 고통을 꺼내 주실 수 있는, 구원해 주실 수 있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동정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나인성에 들어가십니다. 죽은 독자의 아들의 어머니를 보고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녀의 절망을 보고 어, 이제 남은 독자마저 잃어버린 그 어머니의 마음을 보고 불쌍히 여기십니다. 울지 말라 하시죠. 어, 말뿐이셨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것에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거기 죽어있던 그 청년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 명하십니다. 청년아, 내가 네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일어나라 하매. 누가복음 칠 장 십오 절 말씀 자막을 통해서 보시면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말도 하거늘 예수께서 그를 어떻게 하십니까? 어머니에게 주시니. 예수님께서 죽은 아들, 잃어버린 아들을 놓고 울고 있는 어머니를 향하여서 예수께서 그를, 그 청년을 어머니에게 주십니다. 인간이 줄 수 없습니다. 인간이 줄 수 없는 위로와 도움을 주시는 예수님의 동정하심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말씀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 때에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사람이 성전 미문에 앉아서 구걸하고 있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주목합니다. 말합니다. 우리를 보라, 우리를 보라. 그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말씀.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같이 읽겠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은과 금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그 어떤 것도 영원한 위로가 될 수 없습니다. 오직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그 능력의 이름이, 그 예수의 이름이 우리에게 위로가 되시며 영원한 도움이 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막막함을 아십니다.
그러나 그 막막함으로부터 분명히 우리를 꺼내주시고 일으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막힌 기도의 제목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반드시 그 막힌 기도의 제목을 뚫어주시고 돌파하게 하셔서 새롭고 산 길로 열어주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가 십사 절 하반절에 둘째로 우리가 이 믿는 도리를, 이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굳게 잡을지어다, 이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굳게 잡을지어다는 집요하게 달라붙다 입니다. 집요하다라고 하는 것은 끈질긴 것이죠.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착 달라붙어서 떼려고 해도 떼어지지 않는, 믿음으로 꽉 붙잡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대체로 남편분들은 젊을 때에는 아내에게서 자꾸 떨어지려고 하는데 어, 시간이 지날수록 아내에게 찰싹 달라붙어서 떨어지려고 하지 않으려고 한다고 합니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어, 그런데 그것을 비유로, 그분이 이제 그것을 비유로 남편분이 아내에게 이렇게 붙어 있는 그런 걸 비유로 젖은 낙엽을 비유로 드는 겁니다. 어, 비가 오면 이, 이 낙엽이 젖지 않습니까? 젖, 젖은 낙엽이 이 바닥에, 시멘트 바닥에 탁 <laughs> 찰싹 붙어 있는 모습처럼 자꾸 이렇게 옆에 이렇게 붙어 있으려고 한다는 거죠. 비 온 뒤에 이 마당에 찰싹 붙어 있는 낙엽을 쓸어본 적 있으시죠? 쌀이 빗자루로 아무리 쓸려고 해도 미끌 미끌해서 쓰러지지가 않습니다. 쌀이 빗자루로 마치 이 낙엽을 캐내듯이 들어서 살짝 들어서 캐내듯이 쓸어내야 쓸려지는 것이 바로 이 마당에 붙은 젖은 낙엽입니다. 찰싹 달라붙어 있는 바로 이 모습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은 우리가 이 믿는 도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집요하게 이와 같이 계속 단단히 붙잡고 있으라, 달라붙어 있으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집요하게 믿는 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굳게 붙잡지 않으면, 달라붙지 않으면 우리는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믿음에서 흔들려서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세상 것들에 마음에 요동치며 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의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 우리의 연약함을 넘어서서 동정하시는, 동정하신, 우리의 허물을 덮으시는 예수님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놓치지 마시고 꽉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마음으로, 입으로, 우리의 심령으로 언제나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찬양하며 말씀으로 붙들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오늘 본문은 예수님을 굳게 붙드는 것을 넘어서서 더 적극적으로 우리가 해야 할 것을 가르쳐주고 있죠. 십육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라. 아멘. 은혜의 보좌 앞으로, 은혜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밀어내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를 부르시는 분입니다. 우리를 주님께로 더 가까이 오라고, 멀리 멀리 떠나가지 말고 주님께로 더 가까이 오라고 우리를 부르시는 분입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어느 때나 언제든지 주님의 도움을 받기 위하여 오라는 것입니다. 제때, 적절한 때에 마침 그때 주시는 은혜를 받기 위하여 은혜의 자리로 달려 나오라는 것입니다. 마침 그때 주시는 은혜 받아야 하는데 우리가 그 자리에 오지 않는다면 받을 수가 없는 것이죠. 우리 주님 계신 그 자리, 주 계신 곳, 은혜의 자리로 항상 달려 나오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기 은혜의 보좌라는 단어가 있죠. 이 단어는 사실 모순된 단어입니다. 은혜라는 단어, 보좌라는 단어 같이 양립할 수가 없죠. 고대 시대의 보좌라고 하는 것은 왕이 앉아있는 자리입니다. 왕의 주권과 심판, 명령이 행해지는 장소, 금기의 장소입니다. 누군가 왕이 앉은 자리에 나아간다는 것은 왕이 허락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나 홀로 그냥 내 마음대로 왕의 자리로 나아가면 죽음을 면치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오늘 히브리서 말씀은 그 자리를 은혜의 보좌라고 합니다. 이 자리는, 이 왕의 자리는 더 이상 심판과 죽음의 자리가 아닙니다. 금기의 자리가 아닙니다. 은혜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부르는 자리, 은혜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모두 다 은혜의 자리에 나왔습니다. 은혜의 자리, 바로 이 성찬의 자리입니다. 개혁주의 전통에 따르면 은혜의 방편 세 가지가 있습니다. 말씀과 기도와 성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십니다. 성례는 세례와 성찬입니다. 특별히 이 성찬의 자리, 은혜의 자리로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이천 년 전에 일어난 십자가 사건을 이 성찬을 통하여서 경험하게 하십니다.
성찬을 통하여서 떡과 잔을 나눌 때에 예수님의 찢기신 살이 나를 위하여서 찢기셨고 예수님이 흘리신 피가 나, 내 죄를 위하여서 흘리셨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십니다. 그 은혜가 내 안에 들어와 가득 채워지는 시간입니다. 내 안에 그 은혜가 살아 움직이는 시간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은혜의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부족한 우리를, 연약한 우리를 은혜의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우리의 연약함을 정죄하지 않으시고 동정하시며 도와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에게 결핍이 있다면 채워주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일어날 힘이 필요하다면 주께서 그 강한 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일으켜 세워줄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께, 우리의 친구 되신 주님께, 우리의 모든 것을 받아주시는 주님께 나아갈 때에 주께서 준비하신 은혜로운 귀한 성찬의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